안녕하십니까, 충실장입니다. 이제 곧 설 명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올해는 가족 친지들과 북적북적한 명절을 보낼 수는 없겠지만 마음으로라도 가족의 소중함을 되새기고 주변에 안부 연락 한 통이라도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내불륜, 직장 내 불륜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내불륜의 원인과 최근 유독 의뢰가 많았던 직업까지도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사내불륜이라고 하면 주변에서 은근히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고 만연해 있는 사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신의 배우자를 두고도 오피스 와이프, 오피스 허즈밴드라는 이름으로 일과 사랑의 아슬아슬한 경계를 즐기면서 배우자를 기만하는 사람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한 설문조사에 의하면 사내불륜의 비율이 30% 이상이라는 통계를 본 적이 있는데요. 집계된 것이 이 정도지 그 실상은 아마도 더 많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무래도 배우자의 직장 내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증거 수집이 어려울 수도 혹은 반대로 용이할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의심이 된다고 혹은 너무 사소한 증거들로 배우자를 추궁하거나 직장까지 찾아가가지고 큰 소리 내고 소란 피우고 문제가 되는 행동을 했다가 되려 명예훼손이나 본인에게 불리한 상황을 만들 수도 있으니 무턱대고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불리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촉이 온다거나 의심을 하고 있다면 참고하셔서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사내불륜이 일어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첫째, 함께 같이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입니다. 보통 직장마다 다르지만 최소 8시간 보통 근무를 하죠. 8시간 이상은 한 공간에 머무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정이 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에펠탑 효과라고 처음에는 무관심, 비호감이었지만 자주 보게 되고 만남의 횟수가 늘어나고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이 사람 괜찮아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호감으로 바뀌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출퇴근 시간에 늘 같은 시간이나 장소, 지하철, 버스 정류장처럼 계속 마주치는 사람이 있으면 어느샌가 자신도 모르게 의식을 하게 되고 호감이 생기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아무래도 퇴근 이후 집에서 배우자와 함께하는 시간보다 직장에서 함께 보내는 시간이 더 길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익숙해지고 편안한 감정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상황과 같은 감정을 공유하면서 공동체 의식이나 공통의 관심사를 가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전우의 한 종류라고 할 수도 있죠. 직장에서 일하다 보면 힘든 일도 있고 스트레스 받을 일도 있고 상사욕도 같이 하고, 같은 상황에서 함께 업무를 보다 보면 서로에게 연민이나 존경심, 업무 능력이 매력으로도 작용할 수 있습니다. 증거 수집을 했었던 사내 불륜 케이스 중에서 직장 상사가 유부남이고 사원이 미혼인 경우도 정말 많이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본인보다 높은 직급에서 느낄 수 있는 존경심, 경제력, 안정감 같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작용해서 이런 경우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 셋째, 알리바이나 핑계를 대기 쉽습니다. 직장에 다니는 이상 출근, 퇴근, 회식, 그리고 출장 같이 당연하게 생기는 동선들이 있죠. 어느 날 갑자기 일이 바빠서 평소보다 몇 시간 더 일찍 출근하고 야근 핑계도 많아지고 회식도 더 잦아든 것 같고, 그리고 직장 동료라기엔 좀 신경 쓰이는 대상이 있어서 따지기라도 하면 부하 직원 동료 차원에서 신경을 쓴 것뿐이다 라고 핑계를 대기도 쉽습니다. 그리고 카풀, 느낌 오시나요? 카풀, 이것도 정말 문제가 많았었는데요. 동선이 겹친다는 이유로 기름값이라도 아끼려고 카풀을 한다는 경우도 많은데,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 카풀로 인해 쓸데없이 오해가 생기거나 실제 불륜으로 발전하는 경우가 정말 많았었습니다. 이처럼 배우자의 행동이 의심스러워서 추궁하거나 캐물었을 때 반응도 상당히 다양합니다. 거짓말을 하거나 일하느라 힘들고 피곤한 사람을 왜 몰아세우냐고 억울해하거나, 또 당신이 우리 회사를 알아? 내가 하는 일을 아냐? 무시하거나, 그렇게 의심할 거면 그만두겠다. 그럼 우리 뭘 먹고 살래? 이런 식으로 적반하장으로 큰 소리를 치거나 화를 내거나 각각 다양한 반응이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불륜이 발생하는 직장과 직업의 형태도 참 다양하더라고요. 제가 언급하는 직업들은 순전히 충실장의 경험을 토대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 특정 직업을 겨냥하거나 단정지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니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바람이 직업에 따라 생기고 안 생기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요 근래 발각되었던 직업들은 교사, 공무원, 식당 같은 개인 사업장, 병원, 택배 관련 직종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먼저 교사나 공무원 같은 케이스는 아무래도 직업 자체가 보수적이기 때문에 증거 수집 이후에 상황을 종료하는 것이 조금은 순조로웠었던 경우들이 있고요. 하지만 또 단체 내에서나 사회적으로 파장이 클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서 만나거나 007 첩보 작전을 펼치는 경우도 많아서 증거 수집이 까다로운 경우도 많았습니다. 또 직무 중에서도 타지에 발령을 가거나 순환근무 같은 경우에는 주말 부부를 하는 경우도 많아서 배우자 외도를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 경우들도 더러 있었고요. 그리고 식당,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사장과 종업원의 관계가 불륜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케이스 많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사업장이기에 분위기도 자유롭고 편하기도 하고 같이 장을 보러 가거나 가게 일을 핑계로 함께 있는 시간이 많아지게 됩니다. 최근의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아서 아내가 갑자기 아르바이트를 하겠다고, 식당에 나가겠다고, 공장에 취업하겠다고 이런 식으로 남편에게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남편 입장에서는 마음도 좋지 않고 미안하기도 하겠죠. <clears throat> 그렇게 말리고 말렸는데도 나가서 일을 하더랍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크고 작은 문제가 생기고 갈등이 생겨서 알아봤는데, 이 갈등이라는 거는 외모에 신경을 쓴다거나 퇴근이 늦는다거나 술을 먹고 들어온다거나 불만이 많아지거나 이런 다양한 어떤 아내의 변화가 생긴 거죠. 근데 알고 보니까 가게 사장이 불륜남이었고 사실 알바는 핑계고 밖에서 거의 완전 부부처럼 지내고 있었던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배우자의 직업이나 근무 환경에 따라서 증거 수집의 방법도 달라야 하고 난이도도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함께 있는 시간이 많고 유대감이 더 강한 경우가 많아서 제대로 관계를 끊어내지 못하면 의뢰인이 정말 오랫동안 마음고생을 하는 경우를 많이 봐왔습니다. 사내 불륜, 직장 내 불륜, 그 경계도 모호하고 직장을 그만두지 않는 이상 끝내기도 어렵기 때문에 처음부터 계획을 철저히 세우고 대처를 하셔야 합니다. 배우자가 밖에서 돈 번다고 고생하는 거 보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이렇게 상대를 더 믿고 안쓰러워하고 지지해주는 배우자를 기만하고 속이는 행위는 근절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증거 수집에 대한 궁금증이나 가정사 문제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부담 가지지 마시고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최근 흥신소, 민간조사업, 탐정 등 정말 많은 업체가 생겨났죠. 하루가 멀다 하고 새로운 업체가 생겨나고 또 그만큼이 하루아침에 사라지고 있습니다.
업체가 많아지게 되면 의뢰인들의 선택을 할 수 있는 폭이 더 늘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하지만 이런 긍정적인 면보다 실력이 검증되지 않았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해가지고 2중 3중으로 비용을 지불하고 문제의 근본 해결을 하지 못하는 크고 작은 부작용도 생기게 됩니다. 물론 많은 업체 중에서 양심적이고 실력 좋은 업체들도 있습니다. 제가 아는 분들도 많고, 의뢰인들에게 피해를 주는 경우를 또 많이 지켜보다 보니까 요즘은 안타깝고 걱정스럽기도 합니다. 물론 충실장이라고 해서 모든 업무를 100% 무조건 완벽하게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아닌데, 오랜 시간 이 충실장이라는 닉네임을 사용을 했거든요. 이 업계에서 자리를 잡기 위해서 충실장이라는 닉네임을 오래 써왔고, 이 의뢰인분들과 희노애락을 함께 하고 있다고 자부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좀 혀가 좀 <clears throat> 안 풀리네요. 네. 말 못할 고민, 가정사 문제 찾고 싶은 사람이 있으시다면 비밀보장 약속드리겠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충실장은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좋은 주말 되십시오.